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했나요? 그렇다면 이제 또 기분 좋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가겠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듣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또 기쁘게 넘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 축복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항상 옳은 길을 따라가는 너에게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실 거야. 오늘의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짝짝짝 상을 받아요. 다시 한번 짝짝짝 상을 받아요. 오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상을 주시고 내 손이 깨끗했기에 내게 보상해 주셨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에 따라 상을 주시고 내 손이 깨끗했기에 내게 보상해 주셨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칭찬 받아본 적 있나요? 예나는 척척 자고 나서 이불도 개고 또 쓱싹쓱싹 청소도 했대요. 그랬더니 엄마가 와, 우리 예나 정말 착하구나. 잘했어 하고 토닥토닥 칭찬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칭찬해 주셨답니다. 다윗아, 나의 말에 순종하는 너를 칭찬한다. 정말 잘했어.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 선생님께 칭찬받고 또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칭찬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매일매일 성경책을 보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매일매일 큐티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리고 힘든 엄마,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바르게 살면 하나님께서 와, 우리 친구들 참 착하구나, 잘했어 하고 칭찬하시고 상을 주실 거예요. 우리 사무엘학교 친구들 모두 모두 칭찬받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퐁당은 착한 어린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해 주신다고 했죠? 자, 이렇게 착한 어린이 상장에 내 이름을 적고 책 뒤에 있는 칭찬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 먼저 이름을 씁니다. 사무엘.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볼까요? 위 어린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착하고 바른 일에 앞장섰기에 이 상을 주며 칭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하나님. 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네요. 스티커를 붙이는 것으로 상장 완성! 자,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착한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흐린 글씨를 따라서 쓰고 크게 읽어볼게요. 먼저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상. 이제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바르게 사는 사람에게 상을 주세요. 한 번 더. 하나님은 말씀대로 바르게 사는 사람에게 상을 주세요. 친구들 모두 상 받으니까 기분 참 좋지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상들을 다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렇게 다짐하는 마음으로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서 착한 어린이상을 받은 모든 친구들, 오늘 큐티 스티커 붙이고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우린 내일 다시 만나요.